안녕하세요. 피피티 실무테크닉의 이희정입니다. 이미지가 무한 반복 흐르는 피피티 모션입니다. 원한다면 다양한 방향으로 연출도 가능한데요. 무한 루프 모션의 new 업데이트 지금 시작합니다. 이미지의 무한 루프를 위해서는 이미지가 여러 장이 필요하죠. 저는 네 장의 이미지를 준비를 했는데 이 이미지를 이렇게 어, 세로 크기가 같아야 되겠죠. 세로 크기를 잘 맞춰주고 어, 이미지를 빈틈없이 딱 모아주겠습니다. 그리고 좀 더 완벽하게 하기 위해서 그림 서식에 맞춤해서 가로 간격을 동일하게 해가지고 네, 이 정도의 상태를 만들었는데, 자, 이 부분에서 그룹화를 일단 하세요. 전체적으로 선택하고 컨트롤 G 눌러서 그룹. 그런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. 이대로 애니메이션을 하면은 애니메이션이 어색하게 끊기게 돼요. 왜냐면 슬라이드의 좌우가 안 맞아서 그래요. 이것은 지금 슬라이드의 좌우를 맞춰주기 위해서 전체, 그러니까 그룹되어 있는 이 이미지를 크기를 변경을 해서 이렇게 좌우를 맞춰줘야지만 이 이미지가 나중에 끊김없이 어색함 없이 어, 애니메이션이 성공적으로 재생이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준비해야 될 내용이고, 어, 여기서 하나를 더 복사를 해둡니다. 지금 두 개의 이미지 그룹에다가 각각의 애니메이션을 설정을 해야만 이것이 무한 반복 흐르는 이미지 루프 애니메이션이 완성이 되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 그룹에다가는 애니메이션을 설정을 하는데 애니메이션 탭에 우리 흔한 날아오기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할게요. 그냥 날아오는 건데요. 근데 방향이 아까 좌우를 맞췄잖아요. 그러니까 좌측에서 우측으로 오던 우측에서 좌측으로 오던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, 그걸 위해서 효과 옵션 어, 좌측으로 해볼까요? 그러면 왼쪽에서를 선택을 해볼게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룹에다가는 자, 아래쪽에 복사한 이미지 그룹에선 이미지의 이제 애니메이션을 끝내기 애니메이션에 날아오기의 반대, 날아가기를 선택을 해줍니다. 바로 있죠. 그리고 효과 옵션을 통해서 이 방향을 맞춰줘야 되는데, 아까 처음에 날아오기에 왼쪽에서였었으니까 지금 이것도 왼쪽으로를 하시면 안 되고요. 오른쪽으로를 해야 그 방향이 딱 맞게 되는 거죠. 이제 애니메이션 창을 선택을 해보세요. 거기에 지금 등록한 두 개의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. 두 개의 애니메이션을 모두 Shift를 눌러서 선택을 하고 시작을 이전 효과와 함께를 합니다.
이렇게 함께를 해야 두 개의 애니메이션이 하나는 날아가고 또 하나는 날아오고 이러면서 이것이 무한 루프가 되면 되니까요. 자, 그런 다음에 이 두 개의 애니메이션의 시간을 영 점 오 초 너무 짧아요. 그래서 오 초로 변경을 하겠습니다. 오 엔터. 그리고 이 두 개의 애니메이션의 우클릭, 그 다음에 타이밍으로 해서 무한 반복을 해야 되잖아요. 지금은 한 번밖에 안 되니까 이 반복을 슬라이드가 끝날 때까지 해서 확인을 하겠습니다. 자, 두 개가 겹쳐져야 돼요. 그래서 이제는 아래쪽에 있는 이미지 그룹을 위쪽으로 옮겨서 두 개를 겹쳐놓고 그 다음에 결과를 보겠습니다. 슬라이드 쇼. 이 네 개의 이미지가 계속해서 무한 반복으로 흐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. 만일 이 방향을 좌에서 우가 아닌 우에서 좌로 바꾸고 싶다면 이 애니메이션 창에서 첫 번째 이 날아오기 애니메이션의 효과 옵션을 오른쪽에서로 변경을 해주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날아가기도 마찬가지 효과 옵션을 왼쪽으로 변경을 해주면 이처럼 아까는 좌에서 우로 움직였지만 지금은 우에서 좌로 움직이게 되는 것이죠. 만일 이처럼 이미지를 아래에서 윗방향이나 혹은 반대로 뭐 위에서 아랫방향으로 하고 싶다 한다면 이 이미지의 배치 또한 이렇게 변경이 되어야 되겠죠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방향이 위에서 아래다, 아래에서 위다, 이 두 가지 모두 슬라이드의 이 위쪽과 아래쪽을 잘 맞춰줘야지만 이렇게 자연스럽게 흐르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것도 또한 보시면 두 개의 이미지가 이미지 그룹이 겹쳐 있는 것이고요. 그리고 하나는 날아오기의 효과 옵션에서 아래쪽에서가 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날아가기도 네, 위로가 되는 거죠. 만약 이것을 한 그룹을 더 복사를 해서 이 방향을 바꾸게 되면, 지금 이거 애니메이션 보시면 아시겠죠? 이 애니메이션에 이 세 번째 있는 것을 방향을 한번 변경을 해 볼게요. 아래에서가 아니라 위에서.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것도 위에 아랫 방향으로, 네, 아래로가 되겠죠? 이렇게 된다면 이런 무한 반복 흐르는 이미지를 내가 원하는 모든 방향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이미지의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? 그러니까 슬라이드의 끝에서부터 끝까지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그 개수대로 네, 이미지를 여러분이, 저는 지금 네 가지로 했지만 더 작게 만든다면 더 많은 이미지가 나타나겠죠. 그렇게 해서 네, 무한 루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.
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